안녕하세요. 조단조단입니다. 오늘 배울 노래는 고향 그리워입니다. 예, 사분의 사 박자 노래고요. 예, 이렇게 처음부터 한 박자 반으로 시작하니까 강하게 시작하죠. 그리고 강하게 시작하고 그 뒤에 부분은 여리게 해줍니다. 처음엔 세게 해주고 그 다음 여리게 해주고, 셈여림이 한마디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강약을 잘 살려줘야만 예, 노래가 살죠. 깊어가는 가을밤에 고향 그리워. 예, 처음에 시작, 세게 시작했다가 그 뒤에 여리게 받쳐주는 거죠. 한 번 더 하면 깊어가는 가을밤에 고향 그리워 맑은 하늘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. 여기서 눈물 집니다. 이 부분이 음, 어, 음폭이 커요. 예, 눈에서 물로 올라갈 때 크고 또 물에서 짐으로 내려올 때 크고, 이런 부분을 부드럽게 한 묶음으로 잘 처리를 해줘야 돼요. 예. 눈물 집니다. 예. 한 번 더 하면 맑은 하늘 바라보며, 여기서 바라, 바라가 높잖아요. 높, 높아도 이렇게 부드럽게 해줘야 됩니다. 맑은 하늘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. 한 번 더 하면 맑은 하늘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. 시냇물은 소리 높여 잘잘 흐르고, 잘잘 흐르고, 여기서 음폭이 높죠? 그 부분도 어, 그걸 세게 내질르지 말고 부드럽게 해줘야 됩니다. 잘잘 흐르고, 아시겠죠? 소리를, 고음을 우아하게 내줄 수가 있어야 돼요. 예, 연습 많이 해야 되죠. 시냇물은 소리 높여 잘잘 흐르고, 한 번 더 하면 시냇물은 소리 높여 잘잘 흐르고, 처량하게 기러기는 울면 아는데. 그래서 처량하게 철을 강조를 해야죠, 해줘야 돼요. 처량하게 기러기는, 양하게 기러기는 부드럽게 해줘야 되고요. 울면 아는데도 부드럽게. 울면 아는데. 한 번 더 하면 처량하게 기러기는 울면 아는데 깊어가는 가을밤에 고향 그리워. 네, 깊어가는 가을밤에 그 부분까지는 쉬운데 그 다음에 고향 그리워 이 부분을 창 낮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예, 연습 많이 해야 돼요. 고향 그리워. 아시겠죠? 묵직하게 탁 깔아주는 거예요. 저음으로. 깊어가는 가을밤에 고향 그리워 맑은 하늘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. 맑은 하늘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. 네, 뭐 박자, 박자가 까다롭지 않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발성 연습하기에는 참 좋은 노래죠. 맑은 하늘 바라보며 눈물 집니다. 어때요? 노래가 쏙쏙 들어오죠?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.